진짜 투자 신동이 나타났습니다. 이번 주의 챔피언은 잘나가는 월스트리트 전문가도 아니고 운전면허증도 없는 어린이입니다. 퍼핀 모의 투자 대회를 평정한 초등학교 오 학년 김현수 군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다들 이런 생각하고 계시죠? 말도 안 돼. 겨우 열 살짜리가 베테랑 투자자들을 이겼다고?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친구는 진짜입니다. 거창한 학위가 없어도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필요한 건 호기심, 배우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부모님의 작은 도움뿐입니다. 그렇다면 현수 군은 어떻게 투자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을까요? 그 시작은 바로 가정이었습니다. 현수 군의 가족은 돈에 대해 터놓고 이야기하는 것을 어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아침 식사 시간에 주가를 확인하는 영락없는 워렌 버핏입니다.
현수는 주식 가격이 오르내리는 것을 보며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현수 군에게 소개된 것이 바로 퍼핀 앱입니다. 퍼핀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실제 돈을 걸지 않고도 주식 투자를 경험할 수 있는 환상적인 앱입니다. 주식으로 하는 판타지 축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현수군은 아무 주식이나 막 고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름의 투자 전략이 있는데 그 단순함이 놀랍습니다. 바로 내가 아는 것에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잘하는 회사의 주식부터 시작했습니다.
현수는 아마존과 테슬라에 투자했습니다. 퍼핀앱에서 매주 보내주는 글로벌 경제 뉴스가 도움이 됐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치솟는 것을 볼 때는 짜릿함도 느꼈죠. 주변 세상에 대한 이해가 현명한 투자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현수군의 부모님께 큰 박수를 보냅니다. 두 분은 금융교육을 놀이처럼 재미있게 만들어주셨습니다.
현수는 세계 경제 상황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 아이는 유가 변동이 항공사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까지 이해하고 있다니까요. 정말 놀랍습니다. 무엇보다 현수에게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습관을 만들어주는데 퍼핀앱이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